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We got this far, don't know how.
오늘 소개할 게임은 블리자드와 넷이즈가 제작하여 출시를 앞두고 있는 디아블로 이모탈 전직업 추천 소개 영상. 후! Let's get it! 첫 번째 직업 소개는 야만용사입니다. 대악마를 향하여 용맹하게 돌진하는 근접 클래스인데요. 열두 개의 스킬 구성과 기본 공격 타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 타격마다 흡혈하는 찢어발기기와 타격마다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광분이 있으며 빠른 기동성까지 갖추고 있어 시원한 광역전투 플레이를 원하신다면 야만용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직업 소개는 성전사입니다. 견고한 갑옷과 방패를 착용한 살아있는 요새와 같은 직업인데요. 공격 시 막기 확률을 증가시켜주는 징벌, 적에게 피해를 주고 전방의 적에게도 데미지를 주는 신성한 불꽃이 있습니다. 또한 주변 아군을 보호해주는 빛의 보호가 있으며 능지처참을 사용하여 군마에 올라타 적들을 끌고 전장을 휘젓고 다니고 싶다면 성전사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직업은 악마 사냥꾼입니다. 쇠뇌를 양손에 착용하여 원거리에서 압도적인 화력을 보여주는 직업인데요. 이동하며 공격하는 쇠뇌 사격과 충돌 시 폭발하여 적 주위 모두에게 데미지를 주는 폭발화살이 있습니다. 또한 근접 전투가 발생하여도 적 배후로 역습을 노리는 탈출이 있으며 전 방향으로 회전하며 사격하는 난사와 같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화력을 퍼붓는 딜러 직업을 원하신다면 악마 사냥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직업 소개는 마법사입니다. 다양한 마법 스킬 연계로 전장을 쓸어버리는 직업인데요. 기본 공격 또한 번개를 튕겨 여러 개체를 공격하는 감전이 있으며 전방향 광역 마법을 사용해서 대량 학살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낮은 방어력으로 생존에 도움이 되는 피해 흡수, 얼음 갑옷과 순간이동을 보유하여 스타일리시한 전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높은 컨트롤 난이도를 필요하기 때문에 자신이 있다면 마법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직업 소개는 수도사입니다. 어느 하나 부족함이 없는 다재다능한 밸런스형 직업인데요.
주위 적에게 순간이동하여 재빠른 연속 타격을 하는 천둥 주먹과 관통 효과가 있어 다수전을 상대한다면 연속 격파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적에게 출혈을 일으키고 출혈 중 적이 죽으면 광역 피해를 주는 폭발 장법이 있으며 자신과 아군이 받는 모든 피해를 감소시켜주는 내면의 안식처가 있어 다재다능한 전투를 원하신다면 수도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출시하여 정보가 부족하지만 익숙한 여섯 번째 직업 소개는 강령술사입니다. 망자의 사령관이자 삶과 죽음을 다스리는 힘을 사용하는 직업인데요. 시체를 폭발시켜 범위 피해를 주고 해골과 강력한 골렘을 소환하여 적들을 쓸어버립니다. 만약 근접 전투 시 위험한 상황이 생긴다면 뼈갑옷과 이동속도 증가와 무적 상태가 되는 스킬이 있어 다양한 스킬 조합으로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고 싶다면 강령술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마텐남 뽕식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디아블로 이모탈 다양한 콘텐츠 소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